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등가속도 운동 또 다른 문제 가져왔는데 지난 문제보다는 조금 생각해야 될 게 많아서 여러분들이 이번 거는 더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A가 여기 P 지점까지 왔을 때 B가 정지 상태에서 출발한다고 그랬으니까 A가 P 지점에 왔을 때의 속도를 V, 그리고 A가 처음부터 P점까지 운동하는 데 걸린 시간을 T라고 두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하나 얻을 수 있는 식은 A는 출발선에서 P까지 가속도 2A로 움직이니까 얻을 수 있는 식 하나는 가속도의 시간을 곱한 게 나중속력 V가 됩니다. 자, 이 다음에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것은 이제 B가 등가속도 운동을 해서 P까지 왔을 때 A는 구간 2에서 등속도 운동을 해서 어느 정도 움직였다는 것을 생각해 주어야 합니다. 그때 상황을 한번 보면은 A가 어느 정도 왔을 때 B는 P까지 도달하게 됩니다. B가 출발선에서 P까지 A와 동일한 가속도와 시간으로 움직이므로 B가 P점까지 왔을 때 속도는 여전히 V가 되고, B가 움직이는 동안 A는 구간 2에서 V라는 속도를 가지고 B가 움직인 시간 T 동안 움직임으로 A가 이동한 거리는 속도 곱하기 시간에서 VT만큼 이동하게 됩니다. 이때 VT가 얼마냐를 알아봐야 하는데 B가 처음에 처음 속도 0에서 V까지 등속도 운동을 했으므로 구간 1에서의 B의 평균 속도는 2분의 V가 되고 여기다가 시간 T만큼 움직였으니까 T를 곱해준 2분의 VT가 L이 됩니다. 따라서 A는 VT만큼 갔으니까 2L만큼 이동했다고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이후에는 A와 B가 모두 구간 2에서 등속 운동을 하므로 A가 구간 끝까지 왔을 때 B도 얼마만큼 움직였을 텐데 둘 사이의 거리차는 처음에 있던 거리차인 2L로 여전히 2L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 이후에는 A는 다시 등가속도 운동하는 구간으로 접어들고 B는 아직은 등속도 운동을 하는 그 상황 속에 놓이게 됩니다. 자, 이제 A가 구간 3으로 들어가는 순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A는 이 순간부터 구간 3으로 들어가서 등가속도 운동을 하면서 어딘가 있고 B는 여기까지 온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때 요 순간부터 이 순간까지 걸린 시간을 한번 체크해 보면은 B가 2L이라는 거리를 V의 속도로 따라잡아야 하므로 걸린 시간은 V분의 2L이 됩니다. 이 V분의 2L은 앞서 구한 식에서 넘겨서 구하면 t라는 시간이 나오게 됩니다. 즉, B가 요 순간부터 진입하기 직전까지 갈 동안 A는 구간 3에서 t초 동안 등가속도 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A의 속도 변화량은 구간 3에서 A라는 가속도를 가지고 운동하므로 여기서 A의 속도 변화는 AT가 되고 AT는 앞서 구한 식에서 2분의 V가 됩니다. 따라서 B가 구간 3에 진입하는 그 순간 A는 2분의 V의 속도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 나오게 됩니다. 네, 자, 다음으로는 이제 B가 이 시점까지 온 동안 A가 그럼 구간 3에서 얼마만큼 운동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아까 여기서 올 때까지 걸린 시간은 t초 걸린다고 했고, 이 구간에서 A의 평균 속도는 처음과 나중에 절반인 4분의 3V가 나오므로 요거를 계산해주면 4분의 3VT, 즉 여기서 2분의 3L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모두 A, B 모두 구간 3에서 같은 가속도를 가지고 등가속도 운동을 하기 때문에 둘의 상대 속도는 처음 V 그리고 2분의 V, 둘의 상대 속도인 2분의 V로 유지가 됩니다. 이때 문제에서 둘의 거리가 L까지 좁혀졌을 때의 속도를 구하라고 했으므로 지금 2분의 3L만큼 차이 나는 것에서 L까지 2분의 L을 따라잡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2분의 V로 몇 초를 가서 2분의 L만큼을 따라잡냐 라는 요 시간을 구해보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요 공식을 활용해서 t' 요거를 구하게 되면은 t'이 2분의 1 t초가 나오게 됩니다. 아, 그러면 여기까지 따라잡았을 때 VA와 VB가 됐을 때까지 2분의 1 t초가 걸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구간 3에 B가 진입한 순간부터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둘 사이의 거리가 L이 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은 2분의 1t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AB 모두 가속도 A를 가지고 2분의 1t초만큼 움직였으므로 두 AB 물체의 속도 변화는 모두 2분의 1 AT 해서 여기서 구하게 되면은 4분의 1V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VA는 2분의 V에서 4분의 1V를 뺀 4분의 1V가 되고 VB는 처음 속도 V에서 4분의 1V만큼을 뺀 4분의 3V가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VB분의 VA를 구해보면은 4분의 3V분의 4분의 1V에서 3분의 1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봤는데 저번 문제랑은 다르게 구간별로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조금 더 있었습니다. 다음 문제는 학력평가 문제 하나 가지고 올 건데 이거보다 계산량이 조금 더 있으니까 다음 문제도 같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